영광의 예배, 위대한 선교, 효성중앙교회 2월 15일 래인보우 뉴스입니다. 래인보우 알파 12기를 개강합니다. 개강은 3월 1일 오후 4시이며 8주간 진행됩니다. 이번 래인보우 알파 12기의 게스트 신청은 마감되었으며 알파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섬겨주실 섬김이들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 2월 12일 전도훈련 학교가 종강되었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모여서 진행된 이번 전도훈련 학교를 통해 여러 명이 수료를 했습니다.
누군지를 알면 그런 일을 당해도 그런 일이 나를 넘어뜨릴 수 없다는 것을 베드로는 잘 알았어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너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고, 네가 왜 세워진 사람인지, 뭐 때문에 네가 부름받은 사람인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걸 자주 얘기했습니다.
복음의 복된 소식을 세상에 전하기 위해 잘 훈련받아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청소년 TD 2기가 시작됩니다. 기간은 2월 23일 월요일부터 26일 목요일까지이고 대상은 세례받은 모든 이들로 2015년 예비 중1에서 예비고 3이 되는 청소년입니다. TD에 참여할 청소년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청소년 TD를 위한 마지막 TD 기도회가 오늘 저녁 5시에 색동홀에서 진행되오니 TD를 통해 은혜 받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 밖에 교회 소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